안녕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윤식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보혈과 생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보혈은 진행형의 생명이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 의하면 놀라운 네 가지 생명의 비밀이 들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살아계신 아버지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생명이시라는 말씀. 두 번째는 살아계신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라는 말씀은 예수님은 곧 생명이란 뜻입니다. 세 번째, 또한 나를 먹는 그 사람도 살리라. 이 말씀은 보혈을 마시는 자마다 예수님처럼 다 생명을 얻는다는, 물론 아무리 친한 자와 나의 가족이라도 보혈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생명에서 제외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참 너무 가슴 아픈 일이죠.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 또 친지가 친구가 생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체에서 제외된다는 것은 너무 놀랍고 안타깝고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죠. 또 보혈을 믿고 마시는 자는 누구든지 다 생명을 얻게 되지만 보혈을 마시지 아니하는 자는 생명에서 끊어지고 영원한 사망이라는 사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한 것처럼 죄의 삯이 바로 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인 보혈을 뿌리고 마시면 죄는 없어지고 생명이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곧 영을 의미하는 것이지 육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동시에 보혈의 말씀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할렐루야. 성경의 말씀은 영을 의미하는 것이지 육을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짧게 말씀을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섯 번째로 보혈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